우선 아이들이 엄마를 존중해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외로 아이들이 엄마를 존중하는 법을 많이 못 배운 것 같아요. 아들을 기르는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들만 중요하다 그래서 자기만 소중한 존중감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엄마도 소중하고 자기도 소중하는 상호 존중감이 필요해요. 어, 우리나라에 이제 어떻게 보면 가정 내에서 남편이 엄마를 존중해야 그 남편에 의해서 아들이 봤을 때 아, 우리 엄마는 존중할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인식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들을 기르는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들만 중요하다 그래서 자기만 소중한 존중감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엄마도 소중하고 자기도 소중하는 상호 존중감이 필요해요. 그래서 엄마가 존중감이 있어야 아들도 존중감이 있는 아들로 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엄마에 대해서 욕을 조금 해요. 어, 책에서 좀 잠깐 나온 것 같은 니, 니네 엄마? <laughs> 뭐 그리고 엄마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욕 같은 것들이 있어요. 흔히들 쓰는 욕인데 그냥 평상시에도 <laughs> 엄마의 욕은 좀 어쨌든 <laughs> 방송이다 보니까 얘기를 못하지만 남성들이 흔히 많이 쓰는데 그게 다 엄마에 관계된 욕이에요. 그래서 엄마, 아빠에 대한 관계 욕은 좀 덜 하거든요. 그거는 아빠보다 엄마를 조금 더 무시하는 경향으로 들릴 수 있으니 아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역할이에요. 아들이 태어났잖아요. 첫 번째 보는 여자가 엄마일 거예요. 나의 아, 여자는 저렇고 여성하고 어떻게 대화를 하고 있고 여성들과 관계 맺는 걸 엄마한테 배우거든요. 그러면 엄마와 자녀가 자-, 존중감이 있어서 자존감이 높으면 서로 대화가 잘 되겠죠. 만약에 잘 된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는 나중에 여자친구를 사귈 거예요. 여자 동료랑 같이 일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자 선배들과 학교를 다닐 거예요. 소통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게 너무 중요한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 회사 일도 잘할 거고 연인 관계가 잘 돼서 결혼관까지 연결될 수 있는 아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거죠.